마무리로 자기 전에 마스크팩을 해주고 잠들겠습니다. 어, 이런 노란 마스크를 쓰겠습니다. 이게 여기 앞에도 써있듯이 안에를 꼭 보라고 써있어요. 자신 있다 이거죠. 안에 그냥 한 통 다 부어놓은 것 같아요.
아낌없이 뭔가 들이부은 느낌.
네. 음.
흘러내리지도 않아요?
네, 구멍이 많이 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흘러내림이 전혀 없어요.
어...
숨을 쉬면서 영양분을 내 피부 속으로 송송송송 들어오게 만들어주는,
저렇게 약간 구멍이 많이 나 있으면 붙이고 나서 남은 에센스 이렇게 발라줘도 흡수가 잘 될 것 같네요.
저는 오늘 하루도 고생한 제 피부에게 든든하게 마스크팩으로 어, 고마움을 보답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. 잘 자요. 안녕.